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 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이만 킬로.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마이카플랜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에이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첫 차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첫 취직을 했는데 출퇴근용 차량을 준비하시는 분들, 가성비가 아주 좋고 잔존 가치가 국내 자동차에서 가장 뛰어난 바로 아반떼 모델인데요. 지금 딜러 전산에 총 이백칠십여 대의 아반떼 에이디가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볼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은색 바디고요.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GDI 스마트 스페셜 모델입니다. 자, 스마트하고 스페셜 어떤 차이가 있느냐? 바로 엘이디 포지셔닝 램프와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사월에 등록한 십육 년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가격은 천오십만 원입니다. 자, 아반떼 에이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은색 바디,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십시오. 칠만 오천 킬로미터인데 육안으로 봐도 시트가 굉장히 여전히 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시트입니다. 뒷좌석 아주 깨끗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핸들 그립 아주 깨끗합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칠만 오천 킬로미터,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dual full auto 에어컨이죠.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이 차를 가져온 이유는 차가 굉장히 깨끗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중고차는 가져와서 돈 안 들이고 깨끗하게 잘 탈 수 있는 차입니다. 그건 바로 첫 번째 차주, 전차주 분들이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면서 탔느냐, 이게 바로 척도가 됩니다. 이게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차들을 저희가 주로 중점적으로 우리 회원님들이 방문을 하시면 추천을 드리고 구매를 해 가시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좋죠. 뭐 auto light control 들어가 있고요. 네, 엔진 상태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차들 성능 한번 살펴볼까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수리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자, 이런 차들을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내지는, 아, 나는 좀 좋은 차를 살 여력은 있는데 첫 차를 너무 좋은 차를 사면 부담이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운전 연습을 하고 새 차로 넘어간다든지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 이런 차량을 구매하시면은 아주 더없이 좋겠다, 이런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드렸습니다. 자, 현대 아반떼 에이디 잔존가치 가장 높은 일 점 육 GDI 스마트 스페셜, 가격 천오십만 원 완전 무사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